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평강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할 때에 우리 심령마다 만져주시고 수많은 기도 제목 가운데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 그 백성을 돌아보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아침에 말씀을 주시고 주신 말씀 소중히 붙들고 승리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로 십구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함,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지극히 존귀하시고 영원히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반복해서 소생시키는 복을 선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같은 어떤 거대한 세력에 묶여있고 눌려있는 모든 그 세력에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고 풀려나고 그리고 소생되고 더 새롭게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십구 절 말씀에도 두 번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평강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이십 장을 보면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문을 잠그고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번이나 축복하셨습니다.
이 오늘 이 바벨론 같은 거대한 세력에 묶여있고 눌려있는 유다 백성이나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소생하는 복, 또 평강하기를 원하신다는 이 말씀을 오늘 아멘으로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십오 절 말씀에 소생이란 히브리의 뜻은 숨을 쉰다, 살아난다, 회복된다, 치료된다 하는 의미입니다. 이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소생시키는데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영혼이 죽어있는 자, 영이 피폐한 자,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시는 소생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영혼을 가진 인간에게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영혼의 소생이 가장 소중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온 천하를 얻어도 자기 영이 죽어 있다면, 그 영이 사-, 그 살아있지 못하다면 그가 얻은 온 천하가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영을 가진 인간에게는 영혼의 소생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우리 마음을 소생시키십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이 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소생시켰어요. 그래서 어두운 마음을 밝은 마음으로, 원망하는 마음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슬퍼하는 마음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불평하는 마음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미워하는 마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소생시켜 주십니다. 셋째, 우리의 지치고 피곤한 육체와 환경을 소생시키십니다. 사사기 십오 장 십구 절을 보면 이 블레셋과 싸워 전투하던 이 삼손이 목이 말라 죽게 되었어요. 기력이 쇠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레히라고 하는 곳에 한 곳을 터뜨리셔서 물이 솟아나게 하시고 그 물을 먹고 마시고 삼손이 정신이 회복되고 소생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피곤한 몸, 또 환경, 정신 소생시켜 주십니다. 오늘 세 가지 하나님 우리 영과 우리 마음과 우리 육체를 소생시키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생의 축복을 선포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 주시는 소생하는 은혜를 입게 될까요? 본문 말씀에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사람이 소생의 은혜를 입습니다. 자, 십오 절 보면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이 통회란 말은 자기의 연약함, 자기의 어떤 그 부족함, 자기의 죄, 자기의 허물, 이것을 진심으로 아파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가슴 깊이 뉘우치고 회개하는 것을 통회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통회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통회하는 사람을 치료하시고 회복하여 소생하는 은혜를 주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시편 오십칠 편 십칠 절 여호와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이 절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가난하고 상한 심령을 가지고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떠는 그 사람, 하나님 앞에 떠는 사람 구원하시고 돌보시고 소생하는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셨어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통회하는 심령을 가진 사람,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소생하는 복을 주십니다. 둘째, 겸손한 자에게 소생의 은혜를 주십니다. 자, 십오 절 계속 보면 그도 겸손. 이 십오 절에서 말씀하는 겸손은 낮아진 마음이죠. 여러분, 겸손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사도 바울께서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기를 간곡히 권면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팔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자기를 지극히 낮추셔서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셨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자들이, 모든 존재들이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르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존귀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그리고 말씀하기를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서로 발을 씻어주고 섬기는 것, 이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시려고 제자들의 발을 먼저 씻어주셨어요. 그리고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고 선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여주십니다. 잠언 십팔 장 십이 절, 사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그래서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육 절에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권면하셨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존귀하신 하나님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우리 예수님이 정말 겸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르는 우리의 믿음이 참이라면 우리는 교만할 수 없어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처럼 겸손해야 돼요. 주님보다 더 낮아져야 돼요. 그렇게 겸손한 자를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영육간에 소생의 은혜를 입혀주십니다. 셋째, 입술이 아름다운 사람이 소생과 평강의 복을 받습니다. 자, 십구 절 보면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시는 자 여호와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의 의미는, 이 입술의 열매라고 하는 표현은 하나님까지 지금까지 이사야, 이사야를 통하여 이 오십칠 장에 오기까지 수많은 야, 말씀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하신 말씀이 반드시 성취되는 결과를 입술의 열매라고 표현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신다. 이것을 입술의 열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지를 입술의 열매로 표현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백 퍼센트 천재는 없어져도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 주님께서 확인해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한편으로는 우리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도 입술의 열매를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저는 두 가지가 금방 생각이 났어요. 우리가 우리 입술로 선포하고 말하고 약속하고 다짐하고 서약한 말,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 첫째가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하나님께서는 툭하면 원망하고 툭하면 불평을 터뜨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그 입술이 너희들의 입술로 말한 그대로 내가 행하겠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입술로 뱉은 그대로 열매를 먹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우리가 찬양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입술의 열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찬양을 하든 전도를 하든 누구를 사랑하든 우리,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그 아름다운 말도 하나님께서 입술의 열매로 열매 맺게 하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대로 열매가 맺어진다. 입술의 열매를 여러분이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입술이 아름다워야 소생의 은혜를 입습니다. 입술이 아름다워야 평안의 복을 받습니다. 특별히 기도하고 찬송하고 누군가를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는 누군가를 사랑으로 권면하는 그 입술에 소생의 열매가 맺어진다는 이 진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평생토게, 평생토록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 통회하는 마음, 가난한 마음으로 사시기를 결단하고 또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입술의 열매를 찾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할 수 있는 대로 입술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입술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하나님께서 복주기시기에 합당한 그 입술로 여러분의 입술을 사용하셔서 그 입, 여러분의 입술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예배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겸손한 마음과 따뜻하고 아름다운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 주시는 소생과 평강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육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죄에 매여 죽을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의 가슴 넓은 품에 내가 찾아 안기네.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이 땅 위에 평안 없고 기쁜 일을 몰라도 주 예수의 참사랑을 내가 이제 알았네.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 하소서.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아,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이 소생되고 우리 인생의 평강은 오직 하나님 주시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떨며 통회하며 사모하며 또 하나님 앞에 아버지 우리 입술을 통하여 영광 돌리기를 소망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오늘 아버지가 약속하신 이 소생의 축복과 평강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거대한 세력에 눌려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너희는 소생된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 것이다. 내가 입술로 말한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약속하신 주님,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수없이 많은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 때에, 믿음으로 붙들 때에 아버지가 약속하셨으니 반드시 이루시는 입술의 열매를 우리가 허락받도록 도와주시되, 특별히 아버지가 약속하신 소생과 평강의 축복을 입술의 열매로 허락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들에게도 우리 삶을 통하여 우리 입술을 통하여 주신 많은 것들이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신다는데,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우리 입술을 아름답게 사용하여 또한 우리 또한 우리의 입술의 열매를 먹고 마시는 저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생과 평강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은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신다고 오늘 선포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소생과 평강의 복을 간절히 소망하십시오. 그리고 이사야서에 수없이 기록된 많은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시고, 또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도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지만 나도 내 입술의 열매를 먹고 마신다는 이 진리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 입술을 아름답게 사용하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내 입술의 열매를 아름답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결단하시고 나라와 민족과 열방과 교회를 위하여 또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거대한 세력, 오늘 이 세상의 거대한 세력, 아버지 어둠의 영이 무섭게 역사한 시대에 때로는 우리가 아버지 이 세력에 눌리고 세상에 눌리고 어둠에 눌리고 이 악한 세력에 눌릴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제자들처럼 아버지 숨어있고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연약함을 주께서 기억해 주옵소서. 이 연약함을 가지고 아버지 불 가지고 주 앞에 나가 두려워하며 떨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예수 이름을 부를 때, 아버지 앞에 통곡할 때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오늘 말씀 아버지 참 통회하는 자, 겸손한 자에게 아버지 소생의 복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입술의 열매가 되어 우리 가운데 허락되는 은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약속하신 수없이 많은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음으로 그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을 고백하고 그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에 우리 인생을 걸어갈 때에 아버지께 약속하신 입술의 열매, 하나님의 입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열매 맺어지되 특별히 소생과 소생과 평강의 복의 열매 맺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또한 입술의 열매를 먹고 마시는 존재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앞에 우리가 겸손하고 날마다 통회하는 마음도 가지지만은 우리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이 입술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도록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우리 입술의 열매를 아름답게 먹고 마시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입술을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사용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엎드려 간구하는 교우들의 모든 간구를 응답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절실합니다. 아버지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고백 가지고 엎드려 간구하는 교우들의 모든 간구를 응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합력하여서 역사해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간절히 찾고 천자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입술의 열매를 창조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영과 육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